오늘은 가슴을 울리는 감동적인 글이 있어 살포시 엘어 봅니다. 29살 총각이 나는 직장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난 그날도 평소처럼 집앞횡단보들를 걷고 있었는데 그만 시속 80km로 달리는 차를 못 보고 차와 부딪혀 중상을 입었다. 난 응급실에 실려갔고 기적적으로 생명만은 건졌다. 그러나 의식이 돌아오는 동시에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되었다. 시력을 잃었던 것이다. 아무것도 볼수 없다는 사실에 너무 절망했고 결국 아무 일도 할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다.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기면서 난 그녀를 만났다. 그녀는 아홉 살밖에 안 되는 소녀였다. 아저씨, 아저씨는 여기 왜 왔어? 야, 꼬마야. 아저씨 귀찮으니까 저리 가서 놀아. 아, 아저씨, 왜 그렇게 눈에 붕대를 감고 있어? 꼭 미라 같다. 야, 이 꼬마가, 정말 너 저리 가서 안 놀래? 그녀와 나는 같은 301호를 쓰고 있는 병실 환자였다. 아저씨, 근데, 아저씨 화내지 마라. 여기 아픈 사람 많아. 아저씨만 아픈 거 아니잖아요. 그러지 말고, 나랑 친구해. 네? 알았죠? 꼬마야, 아저씨 혼자 있게 좀 내버려 둘래? 그래. 아저씨, 난 정혜야. 오, 정혜. 여긴 친구가 없어서 심심해. 아저씨, 나보고 귀찮다고? 그러면서 그녀는 밖으로 나가 버렸다. 다음 날. 아저씨! 그런데 아저씨는 왜 이렇게 한숨만 푹푹 쉬어? 정해라고 했니? 너도 하루아침에 세상이 어두워졌다고 생각해봐라. 생각만 해도 무섭지? 그래서 아저씨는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숨을 크게 내쉬는 거란다. 근데, 우리 엄마가 그랬어. 병도 이쁜만 먹으면 낫는데, 내가 환자라고 생각하면 환자지만, 환자라고 생각 안 하면 환자가 아니라고. 며칠 전에 그 침대 쓰던 언니가 하늘나라에 갔어. 엄마는 그 언니는 착한 아이라서 하늘에 별이 된다고 했어. 별이 되어서 어두운 밤에도 사람들을 무섭지 않게 환하게 해준다고. 음 그래. 넌 무슨 병 때문에 왔는데? 음 그건 비밀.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곧 나을 거라고 했어. 이젠 한달 뒤면. 더 이상 병원 올 필요 없다고. 그래. 다행이구나. 아저씨. 그러니까 한달 뒤면 나 보고 싶어도 못 보니까 이렇게 한숨만 쉬고 있지 말고 나랑 놀아줘. 응? 아저씨. 나는 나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한마디가 나에게 용기를 주었다. 마치 밝은 태양이 음질을 비추던 말이다. 그 후론, 난 그녀와 단짝 친구가 되었다. 자, 정희야, 주사 맞을 시간이다. 언니, 그 주사 30분만 있다가 맞으면 안 돼. 음, 나 지금 안 맞을래. 그럼 아저씨랑 친구 못하지. 주사를 맞아야 빨리 커서 아저씨랑 결혼한단다. 칫! 그리고 그녀는 엉덩이를 들이대었다. 그렇다. 어느새 그녀와 나는 병원에서 소문난 커플이 되었다. 그녀는 나의 눈이 되어 저녁마다 산책을 했고 9살 꼬마 아이가 쓴다고 미키에는 놀라운 어휘로 주위 사람 풍경 얘기 등을 들려주었다. 근데 정혜는 꿈이 뭐야? 음... 나 아저씨랑 결혼하는 거. 에이, 정혜는 아저씨가 그렇게 좋아? 응... 그렇게 잘생겼어? 음... 그러고 보니까... 아저씨 되게 못 생겼다. 꼭 괴물 같아 그러나 그녀와의 헤어짐은 빨리 찾아왔다. 이주 나는 병원에서 퇴원했다. 그녀는 울면서 아저씨 나 퇴원할 때 되면 꼭 와야 돼. 알겠지? 응 음, 약속. 그래, 약속! 오는 그녀를 볼 수는 없었지만, 가녀린 새끼 손가락에 고리를 걸고 약속을 했다. 그리고, 2주일이 지났다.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채호섭씨? 예, 제가 채호섭입니다. 축하합니다. 안구 기증이 들어왔어요. 진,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았다. 일주일 후난 이식 수술을 받고 3일 후에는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세상을 볼수 있게 되었다. 난 너무도 감사한 나머지 병원 측에 감사 편지를 썼다. 그리고 나아가서 기증자도 만나게 해달라고 했다. 그러던 중난 그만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기증자는 다름 아닌 정혜였던 것이다. 나중에 알았던 사실이지만 바로 내가 태어나고 일주일 뒤가 정혜의 수술이었던 것이었다. 그녀는 백혈병 말기 환자였던 것이다. 난 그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에 그녀가 건강하다고 믿었는데 정말 미칠 것 같았다. 난 한없이 그녀의 부모님이라도 만나겠다고 생각했다. 아이가 많이 좋아했어요. 예. Yeah. 아이가 수술하는 날 많이 찾았는데, 정혜의 어머니는 차마 말을 이어가지를 못했다. 정혜가 자기가 저 세상에 가면 꼭 눈을 아저씨께 죽고 싶다고 그리 꼭이 편지 아저씨에게 전해달라고 그 또박또박 적은 편지에는 아홉 살짜리 글씨로 이렇게 써있었다. 아저씨 나 정해야. 음, 이제 저기 수실에 수수실에 들어간다. 옛날에 옆 침대 언니도 거기에서 하늘로 갔는데 정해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하는 말인데 아저씨 내가 만일 하늘로 가면 나 아저씨 눈 할게. 그래서 영원히 아저씨랑 같이 살게. 아저씨랑 결혼은 못하니까. 나의 눈에는 두 줄기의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윗글은 실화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하지만 꼭 눈으로 보아야 믿는 우리들의 현실에 진실로 기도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기를. 사람들은 대부분 절망의 끝에서 봐야지만 지금 현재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지요. 이글처럼 오늘 이글을 읽으며 다시 한번 제 자신에게 감사함을 느껴봅니다. 아무런 일 없이 눈을 떠이 아침을 마주할 수 있음에 감사를 두팔두 두 다리 멀쩡하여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제 팔과 제 다리에 감사를 좋은 글을 읽을 수 있는 이두 눈이 있음에 감사를, 감동 글을 읽고 제가 반응할 수 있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음에 감사를, 이른 아침 향긋한 모닝 커피 한 잔을 음미할 수 있는 미각에 있음에 감사를, 누군가에게 이런 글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이 시간에 감사한 마음을 가져봅니다. 돈이 많다고 하여. 하루 밤내끼 먹지 않듯이 저마다 살아가는 방법의 차이일 뿐입니다. 화려한 집에서 몸에 맞지 않는 불편한 옷 입고서 격에 맞춰 살아가야 하는 드라마 속의 삶보다는 소박하지만 편안한 티셔츠 한장 걸치고서 양은 냄비에 대충 라면 한 그릇 끓여 먹을 수 있는 나의 삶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서 감사해야 할 것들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 소박한 생각이 듭니다.이런 좋은 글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음에 감사하며 읊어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 눈물이 났어요. 음, 우리 사랑스러운 정애 양 하늘나라에서 부디 아프지 말고 행복하기를 빌어 봅니다. 그리고 아저씨, 정애의 눈으로 밝은 세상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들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좋은 시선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